안녕하세요. 한때 110kg 정도까지 나갔지만 지금은 약간 미니멀라이즈에 성공한 다이어트의 화신 가요트입니다.
짜잔.
오늘은 미니멀라이즈의 미학이 있는 게임 레이스 포 더 갤럭시예요. 이 게임은 사실 20년 전에 등장해서 전세계 보드게임 팬을 열광시킨 푸에르토리코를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 자체가 푸에르토리코의 미니멀라이즈에서 출발한 거예요. 근데 푸에르토리코의 작가도 아닌 톰 리먼이 왜 이런 일을 하게 된 것인지는 여기 표시되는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푸에르토리코는 대략 요딴 게임입니다. 각자에게 12칸의 농장 놓는 곳과 12칸의 건물 놓는 곳이 있고요. 농장을 돌리면 상품이 나오는데 이 상품 자원을 스페인에 보내면 명성이 나오고요. 팔면 돈이 나와요. 돈은 주로 건물을 짓기 위한 자원이고요. 건물에는 농장에서 나온 작물을 상품으로 가공하기 위해 필요한 생산 건물하고 또 게임 중 플레이어에게 여러 혜택을 주는 건물, 게임 후반에 큰 점수를 내기 위해 필요한 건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이나 농장을 돌리기 위해 필요한 인적 자원도 있어요. 게임에는 농장을 얻는 행동, 돈 내고 건물을 짓는 행동, 인적 자원을 확충하는 행동, 농장과 생산 공장을 돌려서 상품을 생산하는 행동, 상품을 팔아서 돈을 땡기는 행동, 상품을 스페인에 보내고 명성을 얻는 행동, 뭐 이딴 행동들이 있고요. 자기 차례인 플레이어가 행동 하나를 고르면 모두가 해당 행동을 하는 액션 드래프트 메커니즘으로 돌아가고요. 아무도 선택 안 한 행동에 돈을 올려서 요 행동들의 밸런스도 맞추고 있습니다. 행동의 순서를 내가 능동적으로 결정할 수는 없지만 모든 행동은 다 필요한 행동이기 때문에 흐름을 잘 타고 요게 계획대로 착착 맞아 떨어지면 재미가 착착 붙는 그런 게임이란 말이죠. 레이스 포 더 갤럭시는 이 푸에르토리코의 카드 게임화 아이디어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게임의 기본 컨셉이 푸에르토리코의 미니멀라이즈에 있어요. 각자의 앞에는 카드 12장을 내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건 푸에르토리코의 건물 칸 12개에 해당하는 거고, 카드가 푸에르토리코의 건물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어요. 푸에르토리코로 치면 생산 건물에 해당하는 카드도 있고요. 게임 중에 혜택이나 추가 점수를 주기 위한 카드도 있는데 레이스 포 더 갤럭시는 이 둘을 마름모와 원으로 나눴습니다. 마름모는 이런 기술을 개발하는 개념이고 원은 새로운 세계에 정착하는 개념이고, 이 세 개가 뭐 말하자면 상품 자원을 만드는 생산기지 같은 거예요. 그리고 푸에르토리코는 상품을 만들기 위해 뭐 농장도 필요하고 가공 건물도 필요했지만 여기서는 이거 하나가 이 둘을 합친 기능을 하는 겁니다. 또 카드를 내려놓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데 손에 든 카드를 N장 버리면 돈이 N만큼 나오는 그런 개념입니다. 게임을 간편하게 만들기 위해서 농장 개념도 삭제했지만요, 농장이나 건물을 돌리기 위해서 필요한 인적자원 개념은 그냥 날려버렸어요. 이렇게 만드니까 별도의 돈 구성물이 없고요. 손에 카드가 많으면 그게 돈이 많은 것이기도 한데 손에 든 카드 중에 내려놔야 할 카드, 포기하고 돈으로 쓴 카드를 결정하는 여기서 손패 관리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 된 거예요. 또 이렇게 만드니까 카드를 한 장 뽑는 행동이 자원을 얻는 행동도 되고 기회를 얻는 행동도 되고 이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생산을 하면 얻는 요런 상품 마커 대신 카드 한 장을 뒷면 그대로 카드 위에 올려서 표현해요. 이게 어떤 상품 자원인지는 이 색깔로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구성물 볼륨도 줄일 수 있지만 플레이어의 손에 안 들어가는 카드가 생기기 때문에 이것도 작은 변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카드를 다 뒤져도 없는 카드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푸에르토리코의 상품 파는 행동, 스페인의 상품 보내고 점수 먹는 행동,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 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푸에르토리코를 카드 한 더미하고 점수칩으로 압축해버린 거죠. 사실 점수도 마음만 먹으면 각자 이렇게 생긴 카드 두 장을 써서 표시할 수도 있긴 합니다만, 점수칩이 오링 날 때 게임 끝나는 게 푸에르토리코 때부터 있던 전통이고요. 게임이 언제 끝나냐에 따라서 희비가 갈리는 게 푸에르토리코의 멋진 점 중 하나라서 이거는 계승했다고 보면 됩니다. 또 푸에르토리코에서 건물 다 채우는 사람 나오는 게 종료 조건 중에 하나인데 레이스 포 더 갤럭시도 보통 이렇게 끝나게 돼요. 그리고 액션 선택 부분인데 레이스 포 더 갤럭시는 카드를 뽑을 수 있는 행동을 탐험이라고 하고요. 요런 류의 카드를 내려놓는 행동을 개발, 요런 류의 카드 내려놓는 행동을 정착, 상품을 판매해서 돈을 땡기거나 점수를 땡기는 소비 행동, 그리고 상품을 생산하는 생산 행동, 요런 카드 세트로 행동 선택을 하는데 대체로 이 행동 구성은 푸에르토리코의 것들이 그대로 이어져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에 톰 리머는 이 게임에 몇 가지 originality를 가미하게 되는데요. 하나는 행동 선택을 동시에 하는 것으로 바꾼 거예요. 기존 방식이 묘미가 있긴 한데 요게 장고 유발 요소이기도 하고 때때로 하기 싫은 행동을 강요당하는 상황이 나온다든가 턴 순서를 컨트롤할 수 없는 게임인데 게임 중에 어느 시점에서 턴 순서가 갑자기 중요해진다든가 요런 게 조금 더 긴 호흡의 푸에르토리코 보드게임에서야 별 문제가 아니고 게임의 일부라고 볼 수 있지만 이 미니멀라이즈 버전에서는 좀 치명적이고 돌이킬 수 없이 뒤처지는 요소가 될 수도 있고 요게 게임의 속도감을 저해하는 요소라고 본 거예요. 각자 원하는 행동 동시에 골라서 내고 누군가 낸 행동들만 모두가 하고 자기가 낸 카드에 대해서는 보너스를 받는 요런 스타일인데 요게 게임 시야가 좁은 사람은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행동만 골라서 해도 게임이 되고 경험자는 다른 사람들이 뭘 낼지 카드를 대충 예측해서 가장 이득이 될 만한 행동을 내면서 할 수 있고 인원과 상관없이 게임 시간이 어느 정도 일정하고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테라포밍마스의 미니멀라이즈 버전에도 이 방식을 쓴 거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게임 시간이 짧은 이 미니멀라이즈 버전 특화 아이디어 몇 가지로 상품이 생산되지는 않지만 내려놓자마자 바로 상품 하나가 생산되는 세계가 있다던가 무력 개념이 있어서 해당 테크를 타면 어떤 종류의 카드를 돈 없이 거저먹을 수 있다던가 이런 게 있기도 하고요. 게임 시작할 때 각자 기본 세계 한 장을 내려놓고 시작하는데 이게 푸에르토리코에서 각자 다른 농장 타일로 시작하는 것과 뭐 말하자면 비슷하지만 공짜로 상품을 얻는 세계라든가 무력이 있는 세계 이런 것들이 반영돼 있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각 플레이어의 전략 방향을 다르게 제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것들이 합쳐져서 20분 30분 정도로 압축된 즐거움을 선사하는 또 하나의 명작이 나온 거예요. 이 레이스 포 더 갤럭시라는 제목은 은하의 종족들 이런 뜻도 되고 은하의 경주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는데 이게 실제로 해보면 내가 좀 자원을 축적해볼까 하는 타이밍에 다른 경쟁자들이 카드를 막 내려놓는 거 보고 막 조바심 나고 진짜 레이스 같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되게 멋진 제목이 아닐까 해요. 그리고 이게 꽤 인기작이라서 이후에 시작 세계를 추가하는 promo 카드도 있었고요. 또 기존 카드의 일부 내용을 바꾸는 밸런스 패치형 promo 카드도 있었는데 현재 버전에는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레이스 포 더 갤럭시는 아마도 처음부터 확장판을 염두에 두고 만들었거나 또는 콘텐츠를 이만큼 만들어 놓고 light gamers game 포지션으로 가기 위해서 콘텐츠를 의도적으로 잘라서 쉬운 부분만 본판으로 만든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본판에서 큰 의미가 없는 이런 키워드 때문인데요. 이것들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들은 나중에 확장에 더해져요. 그리고 그 수수께끼의 일부는 이듬해 2008년 게더링 스톰 확장을 통해서 밝혀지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특정 분야를 달성하기 위해 속도 경쟁을 하는 부분이 추가됩니다. 이게 뭐 말하자면 업적이라고도 할 수 있고 도전과제라고도 할 수 있고 트로피라고도 할 수 있고 milestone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요게 게임에서 약간 아쉬운 상호작용도 보완하고 맥락 없이 싼 카드를 빨리 내려놓고 게임을 빨리 끝내는 플레이를 막고 또 게임을 꽤 업글시켜줍니다. 이게 요즘 게임에서도 아주 잘 쓰이는 방식이라서 요즘 흔히 보이는 스타일인데, 제 기억으로는 옛날에 이걸 정말 잘 썼던 얘가 이거였습니다. 또 이 게더링 스톰 확장에는 혼자 놀기 모드가 있었어요. 당시 우베 로젠베르크 수학 게임 외에는 혼자 노는 게임 지원 사례가 되게 적은데 이 게더링 스톰 확장판이 시대를 앞서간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2009년에는 반군대 제국 확장판이 나오면서 무력이 조금 더 중요한 테마로 부각이 됩니다. 여기서 상대를 무력으로 공격하고 뺏는 내용 이런 게 추가되면서 상호작용이 조금 더 강조돼요. 그리고 2010년에는 세 번째 확장판 블링크 오브 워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 새로운 득점 방법도 되고 새로운 자원도 되고 새로운 종료 조건도 되는 새로운 요소 명성이라는 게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확장을 통해서 조금 더 본격적인 카드들이 추가되고 플레이 인원을 늘리기 위한 다른 색깔의 행동 카드도 추가가 돼요. 대체로 레이스 포 더 갤럭시의 팬들 중에는 첫 번째 확장 게더링 스톰까지 적용하는 것으로 충분히 완성도가 있다는 사람들이 있고요. 이 확장 1, 2, 3까지 다 넣어야 본격적인 게임이 된다는 사람들로 약간 팬덤이 양분됩니다. 비슷한 사례로는 카르카손 유저 사회에서 파란 통 확장판이면 충분하다는 사람들과 빨간 통 확장까지 들어가야 제대로 된다는 예속 논쟁, 그 느낌인데 이제는 확장 1, 2, 3가 합본으로 나오기 때문에 의미는 없습니다.
짜잔.
그리고 사실 레이스 포 더 갤럭시가 꽤 인기 있는 작품이라 이 이후에도 확장이 두 개 더 나왔었어요. 오늘은 레이스 포 더 갤럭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2007년에 이걸 한번 해보고 완전 갓게임이네 하고 바로 느낌이 와서 이거 한국어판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한 담당자가 있거든요.
그게 나야.
당시에는 좋은 게임이라고 해서 잘 팔리는 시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이게 큰 성공을 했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때보다 좋은 시장을 만나서 다시 나오게 되고 확장도 한국어판으로 나오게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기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터넷 검색하다 보면은 제 목소리가 나오는 레이스 포 더 갤럭시 소개 영상이 있는데요. 그게 제가 촬영 편집까지 했던 영상입니다. 그거 보면은 배경음악이 오락실 슈팅게임 배경음악이거든요. 그런 음악을 깔 사람은 저밖에 없죠. 어쨌든 이제는 제가 촬영과 편집까지 신경 안 쓰고 더 좋은 내용에만 신경 쓸 수 있게 돼서 그것도 참 기뻐요. 뭐랄까 여러모로 다 여러분 덕분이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